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한민국 코스플레이어
마리네뜨를 맡은 호기.
아드리앙을 맡은 꼬마늑대입니다.
안녕.
저희가 오늘 협찬받은 제품들을 리뷰하기 위해서 브이로그를 켰습니다.
저희도 이제 협찬이란 게 왔어요. 협찬이라는 걸 받네요.
자, 그럼 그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들입니다. 저희가 레이디버그 진짜 광팬이기 때문에 굿즈가 언제 나오나 하루하루 진짜 손꼽아 기다리는데요.
맞아요.
너무 없어요, 굿즈가.
가뭄이 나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레이디버그와 MEIDEME가 콜라보해서 이렇게 제품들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그럼 공주님 제품 하나씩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토너, 클렌징 폼,
앰플, calming 크림, CC크림, 립 틴트 3종류, 그리고 여기는 쿠션 퍼프 21호, 23호, 그리고 여기는 powder in puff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제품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제 이 제품들을 하나씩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품 토너, 크림, 앰플, CC크림 이렇게 바르고 나온 상태입니다. 어제도 잠을 못 자고 계속 일을 하느라고 굉장히 피곤한 상태인데 화장도 안 뜨고 굉장히 잘 먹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조금 설명 부탁드립니다.
여기 스킨케어 제품들에는 만병초라고 불리우는
곰보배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준다고 해요.
역시 레이디버그 치유의 힘입니다.
자, 그럼 저희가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이제 쿠션과 파우더 in 퍼프입니다. 저는 23호
저는 21호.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쁘게. 제가 일단 반만 발라볼게요. 네. 한쪽이 화사해진 것 같아요, 그죠? 제 피부가 뽀얘지는 것 같아요. 이쪽 되게 뽀송뽀송하죠? 약간 제가 쿠션을 잘 안 쓰고 파운데이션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조금 파운데이션을 덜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쿠션은 조금 약간 나만 그래? 약간 찐덕찐덕한 느낌이 있어서 좀 싫어했었어요. 근데 제 걸 찾은 것 같아요. 인생템을 찾은 것 같아요. 저 지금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헉, 쿠션 더 빠른 것 같지 않아? 아드리안 같아요. <laughs>
자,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 이게 파우더 in 퍼프입니다. 파우더 하면은 그 가루 형태의 약간 그걸 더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하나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난 너무 신기했어.
딱 이 퍼프 하나만 들어가 있어요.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 왜 안에 아무것도 없어? 라고 물어봤거든요. 이거 그냥 퍼프만 한 거 아니야? 그랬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 안에 파우더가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네.
이거 사용 어떻게 하죠?
이거는
비틀어가지고 여기 되게 이쪽 되게 뽀송해요.
뽀송뽀송해요.
그리고 여기 파우더 안에 은은하게 펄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이라이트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하이라이트를 조금 약간 좀 세게 사용을 많이 해서 약간 좀 어색하다라고 많이 들었었는데 편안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거의 뭐 진짜 요요 아닌가요?
그쵸?
이거 진짜 이거 허리에 메고 촬영을 해도 모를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너무 예쁘게 이 라인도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역시 메이드미네요.
저희가 이제 립 틴트 제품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 립 틴트 제품들 이름이 굉장히 귀엽게 나왔어요. 소개 한번 시켜주세요, 선생님.
네, 여기서부터 마리네트 코랄, 티키 핑크, 미라클 레드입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죠?
약간 덕심을 자극하는 이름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솔직한 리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처음 바르시는 분들 조금 놀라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컬러들 자체가 되게 쨍하기 때문에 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어떤 거 추천해 주실 거죠?
아드리앙은 네, 마리네트 코랄.
아드리앙은 코랄? 네. 저는 그러면은 마리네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리네트 코랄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그럼 저는 이제 티키 핑크 바르겠습니다.
티키. 립 틴트랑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살짝 안에만 발라서 그라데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화면에서 되게 예쁘게 잘 나온다.
저도 한번 안쪽에만 그라데이션 한번 해서 발라봤는데요. 마리네트 입술색 같지 않나요? <laughs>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렇게 변신을 끝냈습니다. 자, 오늘은 평소랑은 다르게 이제 레이디버그와 MEIDEME의 콜라보인 제품들을 사용해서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좀 어떠세요?
원래 저희가 가면을 그릴 때는 이게 수채화 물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되게 건조하고 막 갈라지고 그러는데 여기 기초 제품부터 여기 쿠션까지 오늘 다 메이크업을 했잖아요. 약간 땡김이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되게 촉촉해요, 지금 피부가.
저도 지금 땀을 계속 흘리고 있거든요. 지금 땀이 되게 많은 편이라 땀을 계속 흘리고 있는데 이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은 파운데이션 다 지워지고 그래서 좀 속상하고 할 때도 많은데 지속력이 굉장히 좋아서 약간 코스 용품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럼 저희는 이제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코스플레이어 꼬마늑대 였습니다.
호기.